안녕하세요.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장기간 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지난 1.3 대책 발표 이후 내리막길에서 가격 변동률이 우왕좌왕하는 분위기입니다. 서울이 포함된 규제 지역 해제 이후 급급매나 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국지적 매수 문의가 늘었지만 매수와 매도 사이의 가격 간극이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 수요자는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도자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거래에 나서면서 실제 계약으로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근 1년 동안 매물이 적체된 만큼 고금리 환경을 고려할 때 거래 체결을 통해 매물이 해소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8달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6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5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3.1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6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전체 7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963개로 지난주 대비 1개 감소하였습니다. 3개 단지에서 매물 사건이 가격을 올리고 14개 단지에서는 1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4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인계동, LD 그린토피아, 주상복합, 위일동 19층, 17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5억에서 5.8억으로 0.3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인계동, 레미안 노블 클래스 1단지의 102동 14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억에서 6.2억으로 0.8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인계동 삼성의 101동 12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1억에서 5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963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15개, 22.33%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360개, 37.38%, 동일 매물은 20개, 2.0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6.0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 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95개, 30.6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85개, 29.6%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5개, 1.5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9.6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76개 아파트 단지에는 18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69개 평형에서 37.91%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3.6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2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만동 현대 평당가가 3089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고등동 해창 평당가가 3065만원으로 2위. 화서동 수원아서역동문군모닝 힐평당가가 2,945만원으로 3위, 매교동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평당가가 2,925만원으로 4위. 이어서 오만동 주공 2단지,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고등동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화서동 화서주공 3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